Curitiba, Brazil was once a city. 브라질의 큐리티바는 한때는 once, 한때는 도시였다. 어떤 도시? That was full of poor people and pollution. That이 주격 관계 대명사야. City를 꾸며주고 있어. 뭐로 가득한? 가난한 사람들과 아주 공해, 오염으로 가득한 그런 도시였다. 한때는. 연도수 앞에 in을 쓰지. 1970년대에 그러나 everything changed. 넘어가. A team of city workers came together. City worker, 도시의 근로자들의 한 팀들이 왔어. To make Curitiba 삐리리. 이 도시를 어떻게 만들려고 왔을까? In the world. 다음 걸 읽어보면 알겠지. They thought of an idea. 그들은 아이디어를 생각해냈어. Think of. 뭔가를 생각해내다. 뭘 생각해냈어? That could help both poor families and the environment. 도와줄 수 있는. 뭘 도와줘? 가난한 가정과 그 환경을 동시에 둘 다 도와줄 수 있는. 아, 여긴 동시에라는 말이 아직 없구나. 가난한 family와 environment를 동시에 도와줄 수 있는 아이디어를 생각했다. The idea was to exchange trash for food. 그 아이디어는 뭐야? 쓰레기를 바꾸는 것이다. 뭐로 바꿔주는 것이다. 뭐로? 음식으로. Exchange A for B. A를 B로 바꾸다. 뭐 이런 말이지. 봐봐. 같은 보어라도 보통 보어는 동명사도 보어가 될 수가 있고 to 부정사도 보어가 될 수가 있잖아. 근데 약간 좀 달라. 어떻게 다르냐면 to 부정사는 미래를 나타낼 때 보통 to 부정사를 많이 써. 그러니까 그 아이디어는 뭐야? 앞으로는 쓰레기를 어떻게 음식으로 바꿔주는 것. 이건 앞으로 해야 할 일이지. 그럴 때는 to를 써. 근데 예를 들면 과거서부터 지금까지 해왔던 일 있잖아. 그런 것은 같은 보어라고 해도 ing를 쓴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my hobby is collecting stamps 이런 식인 거지. 응? 나의 취미는 뭐다? 우표 모으기다. 과거서부터 계속 우표를 모아왔어. 이것은 미래와는 관계가 없다고. 응? 그런 건 이제 ing고 미래와 관계성이 좀 있을 때는 to부정사를 쓴다고. 그러면 예를 들면 내 계획은 해외 여행을 떠나는 것이다. 해외 여행을 하는 것이 나의 계획이다 하면 뭐를 쓰겠냐? My plan is ing를 쓰겠니? To를 쓰겠니? 당연히 앞으로 해야 할 일이니까 to를 쓴다고. My plan is to travel abroad. 뭐 이런 식으로 쓴다는 거야. 아셨죠? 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약간의 차이가 있다고 이런 게.
자, they called this the Green Exchange Program. 그들은 이것을 뭐라고 불렀어? Green Exchange Program이라고 불렀다. 이것은 뭐야? 쓰레기를 음식으로 바꿔주는 것. Poor people gave their trash to the local center. 가난한 사람들은 그들의 쓰레기를 줬어. 어디다 줘? Local center에게 갖다 줘. And got food or bus tickets. 이해되죠? 넘어가. Children could bring in cans and bottles. Bring in, 가져오다. 아이들은 가져와. 요런 것을. And receive, 받아. School supplies, 학용품을. In return, 보답으로. 뭐 이런 말이죠. Though this pro, 아니구나. Though가 아니구나. Through this program, 이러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people could get what they needed. 사람들은 얻을 수 있다. 그들이 필요로 했던 것을. 여기서 what은 the thing that이나 the thing which로 고쳐 쓸 수 있지요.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이 되고. And clean up the city. 그리고 그 도시를 청소한다. 깨끗이 한다. At the same time. 동시에. 동시에. Simultaneously. 동시에. The people also work together. 사람들은 또한 함께 일한다. To plant flowers, trees and grass. 이해되죠? Flower, tree, grass 이런 것을 심기 위해서 함께 또 노력을 한다. Now Curitiba is cleaner and safer. Now 이제 이곳은 더 깨끗해졌고 더 안전해졌다. With 16 parks, 14 forests and over 1,000 public green spaces. 뭐 공적인 green space니까 뭐 공원 같은 게 되겠네. 공적인 뭐 green space니까 이게 생겼다. For people to enjoy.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예, 이런 말이 되겠죠. 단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ollution, 오염, environment, 환경, school supplies, 학용품, in return, 보답으로, 보상으로, suffer from, 고통받다. 예, 수고하셨어요.